하나님께서 모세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으셨습니다. 택하신 모세라는 인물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애굽으로부터 출애굽하도록 허락하셔서 그곳에서 나올 수 있도록 큰 은혜를 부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약속의 땅, 그 가나안 땅으로 그들을 이끌어 가셨습니다. 하지만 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그 향하였던 출애굽 일 세대들은 가나안에 위치한 성과 사람들의 겉모습을 보면서 두려움에 실망하며 실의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한 혼란스러운 속에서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못하는 그런 상황까지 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게 되면서 결국 그들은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모든 이전 세대가 광야에서 결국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리고 살아남은 가나안 이 세대들이 여호수아를 새로운 지도자로 삼아 가나안 정복 전쟁을 진행하게 됩니다. 가나안 땅으로 향하는 이 세대들은 가나안 정복과 정착에 대해서 삼 단계로 이야기합니다. 일 단계는 여리고를 비롯한 가나안의 대표적인 성들의 함락을 먼저 이야기하고요. 두 번째는 이 단계는 각 지파의 땅 분배에 관한 것을 이야기합니다. 삼 단계는 각 지파가 분배받은 땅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하나도 남기지 않고 몰아내는 것, 그것을 삼 단계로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함께 보게 될 이 사사기서는 삼 단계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그 가나안이란 땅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에게 꿈과 희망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명령하시기를 가나안과 그 민족을 진멸할 것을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신명기 칠 장 이 절에서 오 절 말씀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읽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넘겨 또 그들과 혼인하지도 말지니 내 딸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지 말 것이요 그들의 딸도 네 며느리로 삼지 말 것은 그가 네 아들을 유혹하여 그가 여호와를 떠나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갑자기 너희를 멸하실 것임이니라. 오직 너희가 그들에게 행할 것은 이러하니 그들의 제단을 헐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조각한 우상들을 불사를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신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이었습니까? 가나안 족속과 함께 하지 말라. 또 그들을 진멸하라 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이 절을 보니까 그들의, 그들과 언약도 맺지 말라 하셨고 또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라라고 신신당부하고 계십니다. 또 이어서 삼 절에서는 그들과 혼인도 하지 말라라고 얘기하시죠. 또 사 절에서는 그들과 함께 하게 될 때에 너희에게 진노하사 또 너희를 멸하실 것이다 라고 주님께서 명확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굳건하게 마음을 잡고 명령하신 내용을 수행하라 라고 그들에게 명령하시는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이러한 모습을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잔인한 분 아니신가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기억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다른 그 어떠한 것보다도 자신의 백성을 소중하게 여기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가나안 족속을 진멸하라 하신 그 이유를 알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향한 사랑을 우리는 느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왜 그런 사자성어가 있지 않습니까? 근묵자흑. 근묵자흑은 먹을 가까이 하는 사람은 검게 된다라는 뜻으로 나쁜 사람과 가까이 하면 그 버릇에 물들어 버리기 쉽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먹과 같은 행실을 가진, 나를 나쁘게 만드는, 나를 물들게 하는 사람과는 가까이 하지 말아라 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 이 내용을 잘 설명해 줄 수 있는 예가 있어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겨울철이 되면 생각나는 과일이 있으십니까? 겨울철 뭐니 뭐니 해도 귤이 정말 맛있죠. 어릴 적 저는 어머니 아버지께서 과일 장사를 하셔서 종종 과일을 가게를 맡아서 잠시 볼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면 수많은 시간이 좀 흐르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과일에 손을 대게 됩니다. 과일 한 박스를 가지고 와서 먹고 먹다 보니 귤 한 박스가 금세 사라졌습니다. 그런데 어, 귤이 좀 큰 귤이에요. 네, 큰 귤이라는 것. 네. 그런데 먹다 보면 상한 귤들이 발견될 때가 있습니다.
귤이 좋은 귤들과 함께 있을 때는 그 신선함이 꽤 오래 갑니다. 그런데 좋지 않은 귤과 계속해서 같이 놔두다 보면 어떻습니까? 좋았던 귤들도 금세 상태가 좋지 않게 됩니다. 상한 귤 주변에 있었던 생기 있던 귤들도 같이 먹을 수 없는 상태가 되어버리고 만다라는 것이죠. 금세 곰팡이가 이렇게 피어나서 버릴 수밖에 없는 상태가 되고 맙니다. 이와 같은 것이 바로 금묵자흑 아니겠습니까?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을 향해서 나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도대체 왜 가나안 족속을 진멸하라 말씀하셨을까요? 그 진짜 이유를 우리는 알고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진멸을 명하신 이유는 바로 가나안 땅의 이방 문화와 또 이방신, 그로 말미암아 주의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것을 원치 않으신 것입니다. 범죄의 자리에 있게 하고 싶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멸하라 주님께서 명령하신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좋지 않은 것은 참 신기하게도 너무나도 잘 받아들여요. 내 마음 가운데 그것을 자리 잡게 합니다. 그래서 나도 모르게 내가 더 좋지 않는 모습으로 흘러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미리 내다보셨습니다. 우상숭배로부터 그들을 보호하여 온전한 길에 서게 하고자 하셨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신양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나도 모르게 작은 죄악의 씨앗이 있지는 않습니까? 죄는 정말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우리에게 너무나도 큰 영향으로 다가옵니다. 그리고 훗날 그 일로 인해서 정말 크나큰 대가를 우리가 치르게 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렇게 가나안 족속을 진멸하라 명하신 것입니다. 사사기 일 장의 시작에 유다 지파가 나옵니다. 그리고 그들이 보는, 보는 이로 하여금 통쾌하게 가나안의 이방 족속을 격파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을 통해 등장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하는 것, 그렇게 승리하는 이스라엘의 모습인 것입니다. 얼마나 멋집니까? 주의 말씀에 의지하여 나아갔더니 승리로 그것을 하나님께서 도와주신 것입니다. 마치 물이 아래로 흐르듯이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순리와 같은 내용입니다. 그랬던 그들에게 적신호가 들어오게 되지요. 사사기 일 장 십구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아멘. 여호와 하나님께서 유다 지파와 함께 하심으로 그 산지의 주민들은 쫓아내었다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골짜기의 주민들은 쫓아내지 못하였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의 상황은 유다 지파가 여러 지역에서 승리를 이미 거두어 왔습니다. 승리의 하나님을 지금까지 너무나도 많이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그중 단 한 곳에서 실패라고 위안을 삼을 수 있는 상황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점점 이스라엘 지파의 모습 속에서 의도치 않은 반대되는 그러한 분위기가 연출되어지는 것을 우리는 느낄 수 있습니다. 사사기 일 장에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각 지파가 분배받은 땅에서 결국에는 가나안 족속들을 멸절시키지 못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이죠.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가나안 족속이 그들 중에 거주하면서 노역하였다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단지파는 심지어 그 자리에서 쫓겨나기까지 했습니다. 사사기 일 장 삼십사 절을 보니까 아모리 족속이 단 자손을 산지로 몰아넣고 골짜기에 내려오기를 용납하지 아니하였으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가나안 정복이 성공한 것입니까? 실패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 족속의 멸절을 명하셨지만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들이 공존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려하신 일들이 이스라엘의 삶 가운데 이제 나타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자신들과 함께하는 가나안 민족들로부터 그들이 영향을 받았을까요? 받지 않았을까요? 영향을 받게 된 것입니다. 점점 그것이 퍼져나가게 되면서 종교적 혼합주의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섬겨야 하는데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시선을 돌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나타나는 사사기의 특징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복적인 죄의 패턴으로 결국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이스라엘은 첫 번째로 죄로 인해 타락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방 문화와 이방 신들로 종교 혼합주의가 일어나게 되고 그렇게 자연스럽게 죄악된 삶이 그들의 삶으로 스며들게 된 것이죠. 두 번째로 그로 인해서 심판이 이루어집니다. 이스라엘의 죄악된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주변 민족들을 하나하나 사용하십니다. 미디안을, 모압을, 암몬을, 블레셋을 통하여서 이 이스라엘을 심판하기 시작하셨다라는 것이죠. 세 번째로 그로 인하여서 회개가 나타나게 되죠. 너무나도 두려우니까, 너무나도 힘드니까 이제서야 하나님 앞에 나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 네 번째로 구원과 회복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죠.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 이스라엘을 사랑하신 하나님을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이방 민족의 압제에서 결국 벗어나게 하시는 것이죠. 또다시 다섯 번째로 타락이 그들의 삶 가운데 나타납니다. 살만하니까 다시 그곳으로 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죽했으면 사사기서 마지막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 읽습니다. 시작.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아멘. 자기 뜻대로 했다라는 것이죠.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여호수아 때에 가나안 이 세대들이 완벽하게 가나안 정복을 수행했던 것 같았지만 사실은 실패했었습니다. 철저하게 패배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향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배신적 행위는 우리로 하여금 너무나도 침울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에서 우리와 같은 신앙인들은 또 다른 소망을 보기도 합니다. 무엇입니까? 반복되는 이스라엘 배신과 그러한 어려움 속에서도 불구하고 변함없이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여전히 범죄하는 우리를 하나님은 회개할 때 우리를 다시 한번 은혜의 자리로 이끌어 주신다라는 것이죠. 외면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구원의 은혜를 허락하시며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소망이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첫째로, 우리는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두려운 시대에 더 절실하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사기서 일 장 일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싸우리이까. 아멘. 여호와께 여쭈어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어릴 적 죽음에 대해서 여러 번 고민해 본 적이 있습니다. 내가 너무나도 행복하다 보니 하지 않아도 될 고민을 하게 된 것인데요. 지금 당장 부모님께서 돌아가신다면 나는 어떠한 것을 할 수 있을까? 나에게 어떠한 삶이 주어질까? 그 당시에도 덩치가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공사판이라도 나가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생각을 하면 할수록 결과는 답은 정해져 있었습니다. 아, 생각하고 싶지도 않다.
감사하게도 지금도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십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읽은 사사기 일 장 일 절 말씀을 보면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께 여쭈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훌륭한 지도자였던 모세가 떠나갔습니다. 그리고 모세를 이어 대신할 새로운 지도자 여호수아가 준비되어져 있었죠. 그런데 그 이후에 어찌 된 일인지 여호수아가 죽을 때에는 그를 뒤이을, 뒤이을 새로운 지도자가 준비되어져 있다, 이런 표현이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지금까지 자신들을 이끌며 보호하고 지도하였던 이 여호수아가 죽게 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치 주인을 잃은 강아지와 같이 방향 감각을 잃어버리고 위기를 경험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이러한 두려운 상황 속에서 백성들이 가장 먼저 어떠한 선택을 하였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 여쭈었다, 여쭈어 보았다 이야기합니다. 그들은 하나님, 어느 지파가 먼저 나가 싸워야 합니까? 물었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물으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한 것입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알 수 있었는가에 대한 질문은 그다지 중요하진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들이 지금 자신들이 나아가야 할 그 길을, 그 길을 하나님께 여쭈어 봤다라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스스로 결정하지 않았다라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두려움 속에서, 위기 속에서 주관적인 생각을 믿고 결정을 내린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께 여쭈어 보며 나아갈 방향을 정했다라는 것에 우리는 시선을 두어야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신양교회 성도 여러분, 두려움과 위기 속에서 우리가 취해야 할 자세가 바로 이러한 자세가 아닐까요? 불완전한 모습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인정받은 삶을 살았던 많은 성경의 인물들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끊임없이 하나님께 함께하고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 도와달라고 부르짖고 무릎 꿇고 나아가게 될 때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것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그러한 작은 행동이라도 하나님께 여쭈어 나아가게 될 때 우리의 길이 축복, 축복의 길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난관을 만난다 할지라도 우리는 주님으로 인하여서, 주님의 그 도우심으로 인하여서, 주님의 그 말씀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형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굉장히 어두운 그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낙심하고 포기하고 좌절하고 힘이 들 때에도 하나님 안에 있어야 합니다. 시편 기자는 말씀합니다. 시편 삼십칠 편 오 절에서 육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빛같이 하시리로다. 아멘. 어둡고 어려운 이 시대 속에서 내 짐을 여호와께 맡기고 나아가게 될 때 하나님께서 한순간도 포기하지 않으신 그 눈빛으로 우리를 지켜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로 어떠한 상황에서도 믿음으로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한 가지 예화를 알려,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영국의 한 교회에 다니는 다섯 살짜리 소년이 있었습니다. 소년은 인도에 대한 선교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찌할지 몰라서 일 센트를 헌금을 하면서 이 돈으로 성경을 사서 인도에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쪽지와 함께 헌금을 드렸습니다. 교회에서는 돈이 많이 부족했죠. 그러나 돈을 더하여서 이 아이의 기특한 마음이 닿을 수 있도록 성경 한 권을 인도로 보내주었습니다. 그로부터 이십 년이 지난 후 그 교회 목사님이 인도로 여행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힌두교인과 불교인이 대부분이었던 이 인도. 그런데 유독 목사님이 방문한 마을에만 기독교를 믿는 인도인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목사님께서 여쭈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이십여 년 전에 한 선교사가 우리 마을에 들렀습니다. 그리고 영국의 한 소년이 보내는 것이라며 성경을 건네주며 복음에 대해서 한 주민이 이와 같은 내용을 알려줬습니다. 그때부터 복음이 전달되게 된 것이죠. 그 작은 성경책 한 권으로 말입니다. 그렇게 이십여 년의 시간이 흘러서 그렇게 복음의 손길이 흘러가게 된 것입니다. 성경 맨 마지막 장 뒤표지에는 인도를 향한 소년의 마음과 친필 사인이 적혀 있었습니다. 다섯 살 소년의 작은 믿음이 인도의 한 마을을 복음화시킨 이 큰 믿음, 하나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작은 복음의 씨앗이 어떻게 변화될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 이스라엘의 지도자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어떻게 해야 될지 하나님의 뜻을 여쭈어 봅니다. 그리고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울지도 물었습니다. 거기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이 이 절 말씀에 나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보라, 내가 그의 손에 넘겨 주었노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물음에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심으로 이 땅을 유다 족속을 통해 더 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겠다 명확하게 약속해 주시는 것입니다. 또 삼 절도 이어서 읽습니다. 시작. 유다가 그의 형제 시므온에게 이르되 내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땅에 함께 가리라 하니 이에 시므온이 그와 함께 가니라. 아멘. 유다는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러자 놀라운 일이 벌어지기 시작한 것이죠. 베섹에서 일만 명을 죽이는 쾌거를 하나님 안에서 이루게 된 것입니다. 사 절을 보니까 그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유다가 올라가매 여호와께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시니 그들이 베섹에서 만 명을 죽이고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 속에서 유다 족속이 승리할 수 있었던 이유는 도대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유다 족속의 손에 넘겨줬기 때문에 이길 수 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다면 왜 그렇게 그들의 손에 넘겨주셨을까요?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이 정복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다 족속이 하나님의 명령에 대해 믿음으로 나아갔기 때문에 그 결과를 허락해 주셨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신양교회 성도 여러분, 전쟁 또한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성경의 모든 전쟁과 사건을 통해서도 보았듯이 우리의 힘과 능력, 우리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정리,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야 합니다. 그 뜻에 따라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이 있어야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것이 무엇보다 하나님의 뜻이었고, 그때 유다 족속이 나아갔기 때문에, 순종하였기 때문에 승리한 것입니다. 일만 명을 그렇게 죽이게 된 것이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가져야 할 것은 믿음과 신뢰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 삼으시고 구원하신 하나님을 믿고 그 믿음으로 나아가게 될 때에 우리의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의심보다 믿음으로 반응하는 우리 사랑하는 신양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심대로 거느는 것이 인생의 진리입니다. 칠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아도니 베섹이 이르되 옛적에 칠십 명의 왕들이 그들의 무리가 그를 끌고 예루살렘에 이르렀더니 그가 거기서 죽었더라. 아멘. 아도니 베섹은 유다지파에 잡혀 수족이 엄지손가락과 발, 엄지발가락이 끊기며 하나님이 내가 행한 대로 내게 갚으심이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고백은 마치 하나님의 그 존재와 주권을 인정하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단지 인과응보 사상에 따라서 자기가 했던 일에 대해서 보응을 받았다라고 이야기하며 탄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하나님의 존재와 주권을 인정하지 않고 탄식적으로 이러한 고백을 하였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행하신 대로 갚으신다라는 그 고백은 성경의 명백한 진리인 것이죠. 성경은 너무나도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인간이 행한 대로 갚으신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보응은 인간의 행위의 선악에 따라서 그때마다 즉각적으로 나타나는 것은 아닙니다. 즉시적인 반응이 나타날 경우도 있지만 어떠한 경우에는 매우 지체되거나 심하면 이 세상 끝나는 날까지도 나타나지 않을 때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한 이유로 이 세상에서 선을 행하는 의인이 고통을 받으며 또 악인을 행하는 악인의 형통한 삶이 살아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에 대한 것들과 하나님의 공의를 의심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악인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사례를 수없이 보여줌으로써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명백하게 증거하는 것이죠. 사실 하나님께서는 악인에 대한 심판을 지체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하나님이 공의롭지 않기 때문이 아니라 자비로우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악인들조차도 멸하지 않으시고 다 구원을 얻도록 회복의 기회를, 회개의 기회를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기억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악인에 대한 그런 하나님의 자비가 이 세상으로 한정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에도 불구하고 끝내 회개하지 않으면 이 세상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 심판을 받게 되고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게 된다라는 것이죠. 결국 그들은 심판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사사기서 일 장 내용을 통해서 전반적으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광야의 이 세대들은 가나안 정복 전쟁, 그리고 그들의 실패. 하지만 우리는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열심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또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성도로서 살아야 할 마땅한 삶이 있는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먼저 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며 행위의 믿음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될 때에 그 길이 어떠한 행태나 어떠한 상황이나 할지라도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오늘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을 따라서 당장의 유익을 구하기 위해 악을 심는 인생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직 선과 의를 위해서 무엇보다 하나님의 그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천이십오 년도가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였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그 인도하심으로, 그 예비하심으로 우리가 지금까지 왔습니다. 도움을 받고 살아온 이천이십오 년도처럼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에도 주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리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처럼 모든 뜻을 여호와께 여쭙는 인생, 그로 인하여서 실천하며 살아가는 인생, 그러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러한 우리의 신앙의 모든 가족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